안녕하십니까. 고양 파주 부동산 경매 전문하고 있는 일산 푸른경매입니다. 육이칠 대출 규제로 오피스텔이 아파트를 대체할 투자처가 될 것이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육이칠 대책으로 수도권이나 규제지역 내 아파트는 주택담보대출 한도가 육억 원으로 제한됐습니다. 그러나 오피스텔은 준주택으로 분류돼서 규제에서 제외됐기 때문에 대출을 원활하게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실거주 의무나 다주택자 대출 제한도 없기 때문에 일부 투자 수요가 오피스텔 시장으로 이동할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오피스텔은 임대수익 목적인 수익형 부동산입니다. 최근 월세 시장의 수요 증가로 월세 가격도 상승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케이비부동산 통계에 따르면 서울 및 수도권 오피스텔 평균 임대수익률이 사 점 팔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대까지 최근 육박했다고 합니다. 자, 임대수익 및 실거주 목적으로 적합한 일산동구 백석동 삼 호선 백석역 초역세권에 위치하고 있는 성우아뜨리움 사십구 평입니다. 자, 방 네 개, 욕실 두 개 구조의 주거용 오피스텔 경매 물건 소개해 보겠습니다. 자, 인근 아파트 동일 면적과 비교했을 때 실면적 대비 가격적인 메리트는 충분하고요. 주변 다양한 상업시설과 교통노선 이용도 편리합니다. 자, 성우아뜨리움 인근에는 코스트코 대형 할인 매장과 교보문고, 벨라치 상가, 홈플러스, 일산병원 등 다양한 편의시설과 외곽순환도로 일산 아이씨와 접하고 있기 때문에 서울 진출입도 좋은 위치입니다. 자, 경매가 진행되는 성우아뜨리움 오피스텔 주변 전경과 단지 내 전경을 동영상으로 확인해 볼 거고요. 경매 물건의 기본 내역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건 번호 이천이십사 타경 팔일팔칠오 사건입니다. 일산동구 백석동 성우아뜨리움 십 층 건물의 구 층 경매 물건이고요. 채권자는 남부천 신협, 채무소유자는 최땡땡입니다. 감정가는 사억 이천사백에 작년 시월 달에 감정이 됐고요. 한번 유찰돼서 최저금액은 이억 구천육백대까지 떨어졌습니다. 다 동일 유형의 사십구 평대 구 층 정도의 물건이라면 현 시점의 매매 가격은 삼억 팔천에서 사억 선 정도로 평가됩니다. 자, 분양면적 사십구 평이고요. 실면적이 무려 삼십팔 점 육 평, 전용률이 칠십팔 퍼센트가 나오는 주거용 오피스텔입니다. 자, 이번에 진행되는 시월 이일 경매 기일에는 낙찰자가 나올 수 있는 물건입니다.
자, 매각 물건 명세를 보게 되면 최선순위 설정되어 있는 근저당은 남부천 신협이고요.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일자입니다. 자, 법원의 현황조사 내역을 보니까 윤땡땡 임차인이 점유하고 있는데 보증금은 삼백에 월 오십만 원, 전입신고한 날짜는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일 날짜이기 때문에 근저당보다 나중에 들어온 대항력이 없는 후순위 세입자라는 거 확인이 되고요. 자, 보증금 삼백에 오십만 원, 방 네 개, 욕실 두 개를 모두 점유하는 것이 아니고요. 소유주와 같이 점유하면서 방 한 칸 정도를 임대를 얻어서 사용하는 것으로 예측을 해봅니다. 백석동 업무지역 내 상업시설과 편의시설을 바로 이용할 수 있는 성우아뜨리움 사십구 평대 구 층 경매 물건입니다. 대출 규제에서 벗어나 있기 때문에 대출 이용 시 적은 금액으로 실거주 용도의 오피스텔을 저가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성우아뜨리움 사십구 평대 실거래 내역 확인해 보니까요. 칠월 이십구일에 육 층이 삼억 구천, 오월 칠일에 칠 층이 삼억 오천삼백에 거래된 내역을 확인할 수 있는데 최근 실거래 내역 대비 경매를 구입 시에는 훨씬 더 저가에 구입할 수 있다는 게 경매의 가장 큰 메리트입니다. 자, 오늘 소개한 성우아뜨리움 말고도 고양시 지역에 구월, 시월에 진행되는 주거용 오피스텔 또는 안정적인 임대수익 부동산으로 적합한 오피스텔 세 건이 진행이 됩니다. 한 건 한 건 간략하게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물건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구일에 진행되는 킨텍스 지구내 킨텍스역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대방 디엠시티 스카이뷰 백일 동의 십구 층이 경매로 진행됩니다. 자, 이 물건도 실거주자에게는 인기가 높은 입지의 경매 물건인데요. 감정가는 육억 칠천칠백인데 한번 유찰돼서 사억 칠천삼백대까지 떨어진 경매 물건이고요. 자, 두 번째 물건은 구월 십육일에 진행되는 물건입니다. 자, 일산동구 장항동 오피스텔 업무지역 내 위치하고 있고요. 육화 백화점 대각선 쪽에 위치하고 있는 현대 에티레보 칠 층 경매 물건입니다. 자, 분양 면적이 사십팔 평인데요. 실면적이 이십구 평이 나오는 경매 물건. 감정가는 삼억 사천삼백, 최저가는 이억 사천대. 자, 시월 일일에 진행되는 물건입니다. 일산 호수공원 정면에 위치하고 있고요. 호수공원도 바라보이는 조망권이 나오는 일산동구 장항동 삼성 라크빌 오십이 평대 경매 물건이고요. 자, 실면적이 스물여덟 평, 십사 층에 입지하고 있습니다. 자, 감정가는 이억 팔천백인데요. 한번 유찰돼서 일억 구천육백대까지 떨어진 경매 물건입니다. 자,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지난 칠월 말 전국 주택 임대차 계약 중 월세 비중은 육십일 점 구 퍼센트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또한 오피스텔이나 도시형 생활주택 등에서 단기 임대 운영이 활발하게 증가하면서 월세보다 임대 수익률도 훨씬 증가하고 있습니다. 자, 오피스텔 단기 임대가 확산되고 있는 이유는 수익률이 훨씬 높기 때문이고요. 공실 부담이 적기 때문입니다.
자, 입지 좋은 오피스텔을 경매로 저가에 낙찰 후 단기 임대를 통해서 임대 시에는 높은 임대 수익도 가능한 오피스텔 경매 물건인데요. 자, 오늘 소개한 성우아뜨리움 외에도 추천드린 세 건의 물건 또한 단기 임대로 임대를 놨을 때 훨씬 더 높은 임대 수익이 가능한 경매 물건입니다. 자, 일산 파주 부동산 경매를 전문하고 있는 일산 푸른 경매는 일 대일로 경매 물건 선별 후 모든 경매 진행 과정을 안전하게 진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천이 년부터 고양 파주 지역의 경매 물건들을 전문적으로 취급하고 있고요. 낙찰자들과 함께 경매 물건으로 높은 수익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 지역에서 오랜 경험을 바탕으로 경매 물건을 선별하고 입찰자에게 맞는 물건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입찰 문의 시 예약 상담을 통해서 방문해 주시면 경매 절차 및 자금 계획 또는 해당 물건의 꼼꼼한 분석까지 일 대일로 무상으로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일산 호수공원 앞에 엠비씨 방송국 정문 앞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일산 푸른경매 방문하셔서 매월 진행되는 다양한 부동산 경매 물건과 본인에게 맞는 추천 물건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